인사이트 권기려 기자 나은이와 건후가 막내 진우와 함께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돌아온다. 지난 십팔 일 방송된 에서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합류하게 되는 박주호와 나은, 건후, 진우의 모습이 담겼다. 약 구 개월 만에 다시 돌아온 나은이와 건후는 못 본 새 훌쩍 큰 모습이었다. 긴 생머리였던 나은이는 똑단발 공주로 변신해 있었다. 영어를 비롯해 네 개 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줄 아는 나은이는 건후의 언어 선생님을 자처하며 여전히 똑 부러지는 모습을 보여 흐뭇함을 자아냈다. 아기였던 건후는 개구쟁이 어린이가 된 모습이었다. 건후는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를 흥얼거리며 아이돌미까지 뽐내 다음 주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. 나은이와 건후의 막내 동생도 살짝 모습을 드러냈다. 건후의 어릴 적 모습을 연상시키는 진우? 건후는 진우의 목소리가 들리자 바로 달려가며 동생 바보 모습을 보여 눈길을 사로잡았다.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전국민의 사랑을 받은 나은이, 건후 그리고 진우의 모습은 오는 이십오 일 오후 아홉 시 십오 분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다.